안녕하세요, 담아입니다. 오랜만에 음성으로 인사를 드리네요. 이번 영상은 민락 수변공원 산책길을 담았습니다. 수변공원에는 큰 바위가 몇 개 있거든요. 그냥 장식용만으로는 아니고요. 큰 태풍 때 밀려온 바위들이랍니다. 수변공원에서 보시는 바다 건너 저 멋진 빌딩숲, 야경은 더 멋진데 그 부분은 다음에 소개할게요. 산책 중에 하얀 강아지가 주인과 함께 앉아 있어서 주인의 허락을 받고 사진을 찍으려는데요. 이 강아지가 무척 수줍음이 많은 것 같았어요. 얼굴을 잘 안 보여주더라고요. 이름이 또또랍니다. 겨우겨우 근접사진 요거 하나 건졌네요. 계단 쪽에 이런 조개 모양의 의자 세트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군데군데 이런 장식들도 있어서 찍어봤습니다. 요거는 학은 아닐 테고 이름 모를 긴다리 새 한 마리가 홀로 서 있네요. 추울 텐데 갈매기 떼들도 멀리서들 모여 있고요. 사람 사이에 뭔가 얻어먹을 수 있나 싶어서 비둘기 떼들도 모여 있습니다. 매미떼 밀려온 바위라고 하네요. 엄청 크죠? 수변공원 공연 무대인데요. 정말 한적합니다. 시국이 이렇지 않고 춥지 않을 때는 가끔 공연도 하고 그랬는데 어서 빨리 3355 돗자리 펼쳐놓고 즐기면서 쉴 수 있는 그런 쉼터로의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여기까지가 제 눈에 비친 수변공원 산책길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광안리 바닷가에 듬직하게 서 있는 황소 한 마리가 눈에 띄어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인물이 참 좋으네요. 올해가 신축년 소해해라서 아마 행정기관에서 세워둔 것 같아요. 모두들 힘세고 멋진 소의 기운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모두들 안녕.